네, 멘토님 응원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응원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예, 저 한온 시스템이고요.
한온시스템.
네.
네.
예, <laughs> 오천오십 원에 이십 퍼센트요.
제가 종목명 듣자마자 너무 김을 뺐죠.
예, 완전 빼시네요.
아, 제가 그러니까 이 정도 <laughs> 종목명만 봐도 그냥 딱 아는데 이거 저점인 줄 알고 생각해서 들어가셨구나.
예, 정답입니다.
아, 한온시스템 회사는 좋은데
그러니까요. 왜 그렇게 빼는지 모르겠네요.
얘가 그 한국타이어한테 인수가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좀 시장에서는 별로 좋게 안 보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참 시장이라는 게 항상 생물 같다라고 늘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니 어쩔 때는 호실적 나와서 주가 쭉쭉 올라가더니 아 어쩔 때는 호실적 나오면 주가 쭉 빼고 막 이런 느낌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한온 시스템은 저는 앞으로도 조금 더 빠질 것 같아요.
아,
네, 안 좋아요. 얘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아시죠?
네, 자동차 부품주.
네, 자동차 부품 중에서도 뭐 하는 회사일까요?
아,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한온이잖아요. 이게 온이라는 게 아마 뭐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항상 기업을 외울 때는 이렇게 외우는데 뜨거울 온자 아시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한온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자동차 열 관리에 특화된 회사예요, 이 회사가.
아, 아.
예, 그래서 어, 자동차 열 관리가 앞으로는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전기차도 계속 열폭주 현상이 나오면서 그 전기차 화재도 일어나고 그러면 한온 시스템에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굉장히 좋고 그렇기 때문에 한온 시스템은 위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거기에 투자를 한 한국타이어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시장에서 바라봤을 땐 야, 전기차 아직 안 팔리는데 무슨 소리야.
음.
야, 그리고 한온 시스템이 열관리 시스템은 맞는데 만약에 한국타이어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완벽하게 투자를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시장 참 어렵죠.
네, 맞습니다.
예, 얘는 좀 시간을 조금은 줘야 될 것 같아요, 시청자님.
어려워요. 시간, 네, 시간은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저도 물려 있는 건데,
예, 얘는 그렇다고 지금 손절하지 마세요. 너무 아까워요.
네, 저도 아까워서 좀, 정말 저점인 줄 알았는데, 더, 더 뭐, 이제는 안 빠지겠지 이랬는데, 빠지네요.
예, 원래 그래요. <laughs> 이젠 안 빠지겠지 하고 더 빠져요, 원래.
예,
원래 주가가 그런 건데 얘가 원래 이제 지금은 더 빠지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제가 저점과 저점을 이렇게 연결해보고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예.
어떠세요? 주가의 흐름 자체가 어떠세요? 주가의 흐름.
계속, 계속 빠지고 있는 상태.
예, 제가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말씀드리냐면 주식의 추세라고 말씀을 드려요. 얘는 지금 상승 추세예요?
네네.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죠.
맞아요. 그러니까 하락 추세인 주가는요, 아무도 말릴 수가 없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주가가 맥없이 계속해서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계속해서 한도 끝도 없이 몇 년 내내 어, 한온시스템 주가가 밑으로 계속해서 빠지기만 할까요, 시청자님?
아, 이제 빠졌으면 올라가야죠.
맞아요. 빠지다가 바로 올라가진 않고요. 이렇게 이제 쭉 빠지다가 관 모양이 이렇게 밑으로 빠지잖아요.
네. 예.
빠지다가 얘가 횡보하는 구간이 와요.
아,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횡보하는 기간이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올 것 같아요.
음.
예, 그치만 지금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청자님의 오천오십 원짜리가 나는 저점이라고 확신을 하고 들어갔지만 저점이 아니었잖아요.
예, 예.
그렇다시피 얘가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정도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주는지 우리가 확인을 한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라는 거죠. 종목이 그렇게 빠르진 않기 때문에.
음.
근데 제가 얘, 이 종목을 앞으로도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얘가 요 자리에 요렇게 지금 주가가 계속 밑으로 빠졌잖아요.
네네네. 네.
요렇게 주가가 밑으로 빠지면서 밑에 보시면 거래도 같이 들어오면서 빠졌어요.
아, 그래요.
이렇다라는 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면서 거래도 같이 안 빠지면 좋은데 주가가 빠지면서 이 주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매도하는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얘는 최소한 연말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시간은 오래 걸려요, 이런 종목들은.
아,
예, 거래까지 같이 빠졌으면은 약간은 가망은 없어요. 지금 당장 반등을 한다? 당장 뭐가 올라간다? 뭐 이렇게는 안 보이고 어, 얘는 연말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래도 자동차 열관리 쪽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아마도 시장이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화장품주들도 요즘에 올라갔지만 걔네들도 한 이 년, 삼 년 정도 고생을 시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거기다가 식품주는 어땠나요? 오 년, 육 년을 고생을 시켰어요.
엄청.
그러다가 요즘에 시장에 막 주도주 되니까 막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쭉쭉 가잖아요.
네, 맞아요.
얘도 그럴 수가 있어요.
어.
그나마 우리가 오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에서 비중 이십 퍼센트를 실어놨기 때문에 차라리 얘는 어, 올라가기 전에 비중을 어, 그때부터 늘려나가는 게 좋고 그때 관련해서 횡보를 분명히 하게 되면 횡보 자리에서 비중을 늘려가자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은 연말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떨어져요, 얘는.
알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다른 종목으로 트레이딩 하세요.
네. 예, 예.
이 종목은 그냥 냅두세요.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